몰라. 아직 멀었어, 끝나려면.
아.
잘 즐길 수 있죠?
네!
즐길 수 있죠?
네!
수고했다, 민우야.
아니, 너무 쿨하게 가는 거.
여러분, 그 민우가 진짜 제가 아끼는 어, 동생 아니고 동생인데 친구입니다. 저랑 제가 옛날에 작업실 살 때부터 같이 둘이 살면서 씻지도 않고 밥도 안 먹고.
그치. 에?
아니, 화장실이 없어요. 씻을 공간이 없었어요 그때는. 야, 저희 지금 진지한 얘기 하잖아. 네, 근데 그때부터 계속 저랑 같이 음악을 했던 친구고 지금은 스트리머의 길을 가게 됐지만 아, 은퇴는 안 했고요. 죄송합니다. 그냥 장난쳤습니다. 오케이, 민우가 갑분싸 조졌으니까 오케이, 저도 갑분싸 한번 지리게 한번 조지겠습니다. 비트 주세요.
Ladies and gentlemen.
아!
죽을래?
아!
후레쉬 저도 해보고 싶어요. 후레쉬 켜서 그거 한 번씩 다 켜서 와, 이런 기분이야? 와, 진짜 예쁘다. 재영아, 한번 찍어줘 이거.
Shawty, it's you, it's all about you. How can I tell me you without a you? 언제라도 I do it for you. Call me whenever I'll be waiting for you.
Yeah, yeah, yeah.
난 너의 연락을 두 시간째 기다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오겠지.
본 알람이 요 타이밍인데 왜 하나 하나 더 보내볼까 뭐해 지금? 아니야, 너무 많이 보내면 아니야, 하나 정도는 고민하다 온 알라 기대 많이
찐따같이. 괜찮았지. 하고서 봤더니 그냥 노윤하지. What the fuck?
I want you better than me.
돈 다 부어 너한테.
계속 네 생각하다 칫솔에 샴푸 탔네. 오늘
고백해야지 하고 나갔던 자리.
분위기 잡고 나서 고집
뻔했더니만 화장실 간다면 다시는 안 오네. 대가 갖고 와. It's all about you. How can I compare you without you?
I'm doing for you. Call me
Whenever I'll be waiting for you.
Hey.
Oh, like demon, demon. 아직 멈춰줘. Stop it.
매번 늘 하던 대로 가요. But 내 인생에 널 빼놓을 수 없게 됐는데 넌 날 그냥 어쩔 수 없이 난 여자를 보게 됐다가 실수로 너의 이름이 I want you.
정해놨어 just friend.
분명 네가 귀엽다고 했잖니.
야.
착해서 좋다면서 일본 했잖니.
But you leave me.
날 갖다 버리고
떠났지.
내 마치 내일 뭐
하냐고 문자가 오네. 챙겨 갖고 와. It's all about you.
How can I compare you with others with you?
언제라도
I'm waiting for you. Call me whenever I'll be waiting for you.
One, two, three. 나를 기다렸어 계속. 늦은 밤 너의 연락에도 계속 확인하는 게 나의 행복. Save me, God bless me 라고 외치 다가도 널 보면 happy. 이 나를 기다렸어 썸이지만 행복해. 이 나를 기다렸어 생각보다 부족해. 소리 질러주세요.
아!
아, 이거 안 올라가네 이거를. 아, 어떻게든 부르려고 했는데 그래도 verse는 잘 불렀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하고 싶었던 게 피처링한 곡들은 많은데 이걸 어떻게 부를까? 왜냐면 피처링한 거 짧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거를 싹 다 모아서 불러보자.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뭐 이렇게 유튜브 쇼츠 넘기다가 막 조금씩 뜯어, 뜰, 뜯은 거 있을 거예요. 그거 막 아는 거 있으면 막 따라 부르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하지.
Let's go!
Ladies and gentlemen.
나 깔아보던 시선 클럽에 가면 빅빅 터져버린 몸값 사실 음. 집에서만 기본 두드리며 힙합 사실 나는 나의 좋아하는 여자 앞에만 선다면 머릿속은 개판. Can we dance라고 말을 해야 했지만 너무 당황해서
섹시 게이라고.
술 없으면 같이 촬영하지 마 오늘 가야 되니 이 이쁜 lady 거기 기다려봐 잠시 혁두 버리고 올 테니까 지켜 자리 동원은 피두리 나눠져 갈게란 말하고 난 다음에 아까 그 여자와 함께 손잡고 혁두 욕하면서 급속도로 집으로 go. You can talk to my
Babies 어딜 가비버.
드디어 올랐어 이제 같은 트랙에서 나란히 하고 있어.
있어.
아무도 몰랐었지 내가 마냥 웃겨서 ever.
Yeah.
Fake 팬들은 fake 랩하고 있어 난 fucking fake. 원래 난 맛을 와리 기름 부어 절대 막을 수 없어 난 나를 위해 걸려왔으니 거리를 더 Tell me why you friends me 벌써 두 빨리 연락해줘. 너 뭐하고 사는지 넌 궁금해.
네.
아니 못하면서 찾아봤더니 넌 봉팔이 Nobody trust yeah.
비싼 거네.
하지마 기대.
네.
속에 믿었다가 발등 찍힐 바에 혼자 해. 스무 살 먹어보니까 괜히 말을 걸어도 괜히 의심해 bitch 왜 내게 말을 걸지 너 혹시 내 친구 뻔해. Fuck it. 내키는 대로 하니
여기까지 왔지.
미안 나이 어때 내 내가 보여준다 말했을 때 뭐 랩이든 거기든 보고 나서 안 벌어와 그럼 나 되가사 어쩌면 될지도 몰라 like 왜 일곱 살 때 났던 매일 난 무시했던 애들도 플레이리스트에 더 필요해 걸수록 없으라면 더 팔지.
만우절 가사. 믿었잖니. 받았잖니. 와. 알렉산더와. 괴물이 들어가.
형들 어깨 넘어 배운 뒤로 바로 써먹어 요즘은 여자 갖고 있는 Two step 넌 절대 못해 나랑
반치. Like it. 같이.
Wow.
내가 말한 대로 다.
Yeah, spinning that shit, spinning that shit. 차면 give me that girl, give me that bitch.
Oh,
저리여 자꾸 싫어 갔다면 이제는 맘 편히 영감.
No.
내 지도 가올라서 거지 여자 놀긴 하죠.
Yeah.
근데 술 깨면 여자가 날 기억을 못하죠. 나는 개쩌는 기집애들 매일 찾고 다니는데 걱정되잖아 있을까 나 보너 비트 형이랑 다닌다면 뭐 한 명쯤은 짝수 맞추려고 나랑 놀자겠니.
남친. Bitch, keep on working.
안녕 날 소개하지. 이름은 체리보치.
날치기.
영상 적었으니 현타 온 김에 해창들이 듣는 노래 몇 시가 우리 여자 파티 굴러 회수 끊어봤지.
내가 하지. 간식.
이십오
키로.
노판 비보 스쿼트하다 그대로 주저앉아서 그 다음에 사진 찍고 온완
인정을 받고 싶은 건지 아니 받고 싶은 건지.
그냥 I don't know. 근데 나 후자에 속해. 밑에 나 살찌려고 헬스장 갔다 살 빠져서 접어 다이어트 하고 싶으면 체리보이 팔로우 팔로우 받고 나도 받고 맞팔하고 얘기하고 내가 맨 마지막에 한 말에 하트 그냥 신기해서 들고 냈던 건데 나만 기계 쳤어 많아 다 And I fucking working, I put the work in, I put the work in, bitch keep on I put the work in, I put the work in, I put the work in, bitch keep on working.
받고 인스타 스토리 됐어. working.
소리 질러!
아!
와우. 저 잘하죠?
개 잘한다.
진짜 웃겨 보여도 진짜 랩은 진짜 잘합니다 저. 네, 랩을 거의 팔 년 정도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서 제가 제일 오래 했을 수도 있어요.
어.
나보다 오래 한 사람 있어? 없지? 가오가이 나보다 오래 안 했지?
어. 어.
가오가이 담배 피러 갔죠? 가오가이. 오케이. 호미들 나보다 오래 안 했지? 호미들 지금 없죠?
자 미치겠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담배 피러.
미친 거 아니야?
음. 어, 벌써 오셨네. 어, 죄송합니다. 다음 곡은 인트로만 들어도 전 세계 모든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는 곡.
와.
먼저 한번 연습해볼까요?
네.
여기서 해도 되나? 나 뛴다 일로.
어.
여기로 뛰어, 제발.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으아!
오케이. 둔단.
한복판에 괴물이 떴다며. 얘 그게 누군데 삼키지 못한 최고가 왔네. 한복판에 괴물이 떴다며. 얘 그게 누군데 삼키지 못한 최고가 왔네. 저도 나에게만 너를 계속해서 진짜 나의 Hey, come on, no go get solo. Where you at, 괴물? 덕고 나의 괴물. 위태 위태 하지 않았어. 최고가 만들어서 너를
나 돌아왔어.
저 매장에 사년 전 못해 솔로 초심을 다시 멈춰서 너무 다해. 정신병원에 Make friend invested.
현실을 얻지.
와.
머리통은 우승해도 멋져.
말 다지고 싶어 앨범에 나갔어. 아무도 못해 내 카피캣. 가사랑 같아매.
박신의 축구공 그만 자 이제 나도 할 것 같아.
선수는 성령. 너가 언제 찰지 느낌이 와.
툭 카톡 물론 좋은데 남친은
가슴이 아파. 아닌 타입. Fuck you 씨발 너가 무슨 개소리야.
Oh, where you at, 독고 나의 괴물.
괴물? 솔로
계속 춤춰. 이상해 나이스 커플.
나 들려줘 better. Hey, come on, no go get solo. Where you at, 괴물? 독고 나의 괴물.
위태 위태
하지 너를 상이 나 커플 다 들려줘 better. 최고가 만들었어 Bitch wanna fuck me, I don't matter. 동네로 Sunday the full schedule. 형 괜찮아 안 죽어 연애 못해줘. 플레이보이 못돼 안 좋은 건 정당.
난 모른 척해.
오빠 나이 몇 살?
지금 내가 스무 살이거든.
몰라.
삼년생이라고 하는 표정 좀 봐.
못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이거 못 믿어 쇼 믿어 못 믿어. 뻔이랑 겁이야 도망쳐 뒤로 존나 거짓말 네가 첩이야.
보이 새끼 누구 어디 한번 내게 오케이 다가가서 내가
Tell me why. 말해봐. 말하지 마. 나도 멜로리 감비 방이나.
Where you at, 괴물? 독고 나의 괴물.
솔로 계속 춤춰. 상이 나 커플 다 들려줘 better.
Hey, come on.
너 go get solo.
Where you at, 괴물? 독고 나의 괴물. 위태 위태 하지 너네 사.
상이 나 커플 다 들려줘 better.
제일
솔로 얘기로.
난 사실 크리스마스가
크리스마스가 싫어. 왜냐면 난 혼자 하는 걸 너네 둘이 하잖아.
Make some.
Yes sir, 반갑습니다. 노윤하입니다. 소리 지르세요. 예, 이로써 체리보이 단독 콘서트 예, 개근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아, 아니 그 포스터 공개도 안 되는데 다 디엠으로 오빠 오죠? 이래가지고 <laughs> 예, 예, 맞죠, 오죠.
당연히 와야지.
예, 오늘도 왔는데 오늘도 오늘 내 최다 인원이죠, 맞죠?
네, 지금 오백 명 다 거의 다 찼어요 지금.
진짜 어, 이거는 오백 명은 저도 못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아, 일단 네, 오늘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고요. 어, 일단 숨 좀 쉬게 제 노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발버스 어리 거길 노렸나? 예예. 발버스 어리 거길 노렸나? 예예. 발버스 어리 거길 노렸나? 예예. 발버스 어리 거길 노렸나? 내가 발버스 내 발바닥 그리고 발버스 발버스 땅에 들어가도 왜 막고 만큼 yeah my boss 냉게 떠네 먹고 달라비 fucking go 지금대로 배 옆대로 해 yeah 머리 몸이 따뜻해 눌러니까 돼 fucking 머리
같은 놈이지 난 모두 못 참아.
머리 기어같이 너를 돌아.
친구만 찾는 건 누나 못 참아. 저 머리는 곳에 다 조준해
아, 발버스 발버스 yeah yeah 아이고 아 들어가고 단속에
내가 더라도 다시 엄마부터 반복해 몰라.
가성이라는 감정 방정 안 되는 거 최고 장점 난 다시 잠점 먼저 뱉은 발디도 one step 들어템 백 혼자서 말 집어 like that.
그대로 좀 밀어. 안 받아도 대신 바로 무시하고
밀어. 계속 계속 때려 올리는
Hey,
이제 go.
Yeah,
오늘은 바쁘지 바빠리 let's go. 자기들 야비 그지 맘이.
Hey, hey, 여기저기서 불러 에어 비전 버스만 내 머리 back to my out the book of 머리 머리 so far away 갇혀서 너 in my money back to the dime Go to Moscow I got it from Mars, yeah. 나도 전라도 dream Come out to get some green 맞아 how I never deal And take on with queen 여자가 건너 green 안 보내도 돼 deal Then I 끝나대 다 받쳐 잡아내 원제 돈에 to drop out 얘네 원하지 like a stop 내 당에 나가 성공이 넌꽤 답답할 때만 받았어.
점점 오래 장난 아니야. 내 인생 마치 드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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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진짜 아니 make me play. 난 믿었어 내려준 채로 섞이지 않고 왜 뱉었어 왜 예전에 you told me you late. 우기지 마 hell you crazy. Yeah 아무것도 몰라 나 say so yeah go go let's go yeah. 나 안 섞어도 금을 바꾸러 보세요. 놀라서 지금 나 Now look at this and I pay your back 나 소재는 나 pay 여기저기서 불러 air yeah yeah whoa. Let's go get money back on my Party party so far away. 꽉 너 in my money back on the dime. Hey, whoa, oh, nobody wants you and me. 사고 싶어해 하나 파래 어디 가서 지들끼리 물고 받은 새끼들 다 Yeah, it's better person stand up. 약해진 다음 you got no hands up. 내 커리어 getting the twenty-one 진짜로 나이크 무기 extend up.
Superstar, baby, superstar.
그래도 자꾸 물어봐 시간 없어 간다. 여기 on the one time is running out. 원래 가면 숨 맞춰질 때까지 spend twenty minutes 저 대에서 내려들어 hit that
straight, get that dog. fuck, yeah, clapping, clapping, man, craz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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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better fuck around too. Now thinking about pop a get go. 공사 대대 가발라 pull out one shot, two shot, Hey, I don't still picking my soul.
my face be
Live on my breaking as a glow. 눈 앉아서 않고 down 또 때론 놈들 like number nine.
Smoke my yoke in the bay, so go do all the way up.
Yeah.
Pull over bay,
봐 지금 너 okay. Look at this now pay your back to not so 다 pay up.
저기서
Yeah, one, two, let's go get money back on the boys. Take up the put the Party, party so far away. 꽉 너 in my money back for the drive. Follow must your hand. Young you got it from Mars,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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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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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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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Okay, okay, yo, make some noise, yeah.
아유, 여러분 잘 드시네요. 저 감사합니다. 아, 후반부에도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하고요. 어, 뭐 할 말 있, 있으세요? 저도 힘들어가지고 지금 살짝.
아, 살짝 쉬고 계세요?
네, 네.
자, 아, 살짝 쉬고 계세요? 오케이. 사실 이게 제가 필살기 말한 필살기입니다, 여러분. 더 신나죠?
네.
근데 앞에 사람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지금 살짝 기가 죽었어요, 지금.
아.
그래서 좀 더 신나는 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말해봐. 다음 곡 뭔지.
팽팽팽팽팽팽팽팽 팽팽.
제발 다음에 넣어줘. 다음에 넣어줘. 에이오디제이. 엉덩이가 싫어. 엉덩이가 싫어.
우리 아, 우리 두 개밖에 없네. 우리 좀 열심히 해야겠다. 딴 거야, 딴 거, 딴 거.
딴 겁니다, 여러분. 다 틀렸어요. 다 틀렸으니까 벌 받아야죠. 소리 개 크게 질러주세요, 여러분.
네.
벌 받아야지. 벌 받아야지. 오케이, let's go!
와!
예, 어, 예.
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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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Hey baby stop! 내 빛을 원한 밤 내 요즘 빛을 바라보다 발렌티노 내 밖에 나 그냥 알아보지 마. 내 가까이 오지 마. 내 신발 어제 샀어 맨 열면 나풀 발개 발개 발개.
구정 노래 오늘 맞지?
맞지 맞지.
수수 있어 굳이.
얘 호구 새끼.
오십짜리 바지.
You shake it shake it. Yeah yeah. 어여 배가 나고 간대.
옆에 유나
원래는 알아보고 나 슬쩍 가네. What the fuck.
뒤에 보면 홍대에서 나는 오늘
봤대. 홍대 간 적이 없는데 oh shit. 거기 벽이 빼 거기 면이 빼 그래도 제 하면 돼. Yeah yeah.
세계 강남 클럽에
빼 오면 success. Pick up the beat. 새겨줘 kiss.
난 너가
제일 좋아하는 래퍼 호미들 엉덩이가 싫어. 근데 개끼 오면 한대 가고 내 옆에 떨렁해 baby stop.
깊은 여자
내 빛을 원한 바이 내 요즘 빛이 바라보다 발렌티노 슈. 내 밖에 나 난 알아보지 마. 내 가까이 오지 마. 내 신발 어제 샀어 맨. 발개 발개 발개.
오늘 맞지
맞지 맞지.
줄수 있어 굳이.
얘 호구 새끼.
오십짜리 바지.
Shake it shake it. 내 덕에 나 yeah yeah. 개새.
생긴 여자들 결정하는 콩배.
어비전 대패.
생긴 걸 나도 자기 생긴 왜
하나는 짝대. 정신 좀 차려 정신. 조심 야 조심 조심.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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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리 십육일 내 빛을 원한 밤 내 요즘 빛이 바라본다 발렌티노 슈. 내 밖에 나 난 알아보지 마. 가까이 오지 마. 내 신발 어제 샀어 맨. 내 옷장 열면 나풀 발개 발개 발개.
오늘 맞지
맞지 맞지. 얘 호구 새끼.
오십짜리 바지.
얘 새끼 새끼.
아, 섹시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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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더러, 더러웠나요?
와, 오빠.
네, 네 누구야, 네.
아유, 제가 그 <laughs> 죄송해요. 가사를 저러버려가지고 아 몰래 볼라 했는데 너무 보라 해가지고 안 봤다가 <laughs> 다 들어버렸는데 아 다음 거는 이제 절 일이 없는 거라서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 거 바로 갈게요. Let's go! 예, 예, 예. It's been a yeah, let's go. Whoa, whoa, whoa.